시편 38편 표제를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다윗의 기념하는 시. 자, 이 기념하다라는 이 히브리어를 먼저 보게 되면은 르하즈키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기념하다, 어떤 것들을 생일을 기념하고 창립기념일을 기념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기억하다의 의미가 더 강하게 서려져 있는 이 단어입니다. 기억하다. 근데 과연 무엇을 기억을 할까요? 다윗은 자신의 그 삶의 모든 순간순간을 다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 잊었다 하지만은 말하고 있진 않지만 표현되어지지 않지만 우리는 기억을 하고 있어요. 다만 기억하지 못하는 척하는 일들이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이야기 퍼즐을 이렇게 맞추다 보면 맞아, 그때 그랬지. 이미 다 기억을 거의 다 이제 하고 있죠. 그러면 다윗의 기억 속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1절부터 8절까지 보게 되면은 안 좋은 일 투성입니다. 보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매맞고 또 혼나고 이런 일들이 가득해요. 다윗의 삶을 봐도 그렇게 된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좀 다윗에 대해서 너무 좋게만 평가하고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한 가지 다윗이 이제 밧세바를 범한 어떤 그 사건만 기억하고 다윗은 그것 하나 빼고는 무결점이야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그 일생을 여러 가지 측면에서 다각도로 본 사람들이 이제 여럿이 있는데, 그 중에 제가 굉장히 좀 독특한 시기에 동시에 책을 두 권 읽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매우 유명한 장로님이시고 또 소설가이세요. 김성일 장로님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땅끝에서 오다 땅끝에서 가다 라는 소설이 굉장히 유명한데 너무 오래된 책이어서 <laughs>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그 김성일 장로님이 혹시 책을 구할 수 있으면 정말 구해서 한번 보세요. 정말 너무 재밌습니다. 어쨌든 그 다윗의 이분이 김성일이라는 이 장로님이 다윗의 열쇠라는 책을 집필을 했습니다. 이거는 절판된 지 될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은 빨간 표지에 있는 그런 책인데, 이 책은 다윗이 잘못한 게 너무나 많다예요. 정말 곳곳에 다윗의 그 잘못을 막 지적을 해요. 근데 다윗이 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자리에서 그 열쇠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그것을 언급한 거예요. 다윗이 가장 도드라진 점이 과연 무엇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고 하는데 그것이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줘요. 수많은 잘못을 하고 나아갔지만은 정말 다윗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그 다윗의 열쇠라는 그 책의 가장 중요한 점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동시에 같이 읽었던 또 한 책은 이분은 목사님이시고 해외에서 활동하시는 목사님이신데 유진 피터슨이라는 분이세요. 책을 한번 읽어보셨을 것 같아요. 다윗 현실에 뿌리 박힌 영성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다윗이 정말 현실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마음에 합한 사람인지에 대해서 구구절절 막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 점만은 짚고 넘어가야 된다 하고서 딱 한 가지의 그 잘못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밧세바의 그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전혀 다르죠? 예, 잘하는 것을 막 나열하다가 한 가지 딱 잘못한 것. 또 이분은 정말 잘못한 것이 수두룩한데 잘한 것 딱 하나. 그렇게 보면은 결국은 자세하게 들여다보면은 다윗의 장점 그리고 다윗의 가장 멋진 모습 가운데 하나는 그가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매맞고 징계를 받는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전혀 무섭거나 피하려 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은 언제든지 내가 잘못한 것에 있어서는 혼을 날 수 있지만, 잘못해서 혼을 날 수 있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다는 것이 다윗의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절에도 보면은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 그리고 뒷부분에 보면 주의 분노하심으로 어떻게 고백을 해요? 내가 잘못한 거 있지만은 제발 봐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를 징계하지 마시고 나를 책망하지 마셔달라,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합니다. 1절부터 8절까지가 거의 이제 그와 같은 내용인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잘못한 것 회개하고 나를 혼내켜 주지 말라 이런 얘기를 쭉 해 나가다가 9절에 들어가서 이렇게 얘기해요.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도 있고 하지만은 하나님 앞에 탄원을 하는 거예요. 살려달라고 탄원을 하고 용서해달라고 탄원을 하고, 그리고 내가 지금 모든 것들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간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러면 이 시를, 이 기억 속에, 다윗의 기억 속에 자신의 인생의 그 파노라마를 쭉 그렸을 때에 지금 다윗은 어느 시점에서 이것을 하고 있느냐, 어디까지의 기억을 가지고 하고 있느냐 이렇게 보게 된다면, 저는 이 시편의 대략적으로 아마도 여기에 나와 있는 표현들을 보게 되면 그 인생의 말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10절 말씀 한번 보세요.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이 정도로 내 안력이 보는 어떤 시각들이 그리고 기억이 기력이 쇠해졌다라는 것은 인생의 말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별의별 일을 다 경험하고 그리고 그 마지막 가운데서도 어떻게 해요? 내가 모든 소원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내 탄식이 주님 앞에 감추어지지 않는다. 하나님이 다 받으신다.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다윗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어찌하고 그리고 다윗은 어떻게 지금 현재 남아있는지 살펴보면은 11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아마도 이 부분은 자신의 아들인 압살롬이 자기 자신을 배반했을 쯤으로 좀 추정을 해봅니다. 그러겠죠? 여기 보면은 자신의 사랑하는 자, 압살롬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 압살롬이 죽었을 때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라고 아주 부르짖으면서 절규를 하잖아요. 그런 거 보게 되면은 사랑하는 자가 자신을 떠나갔고 또 뿐만 아니라 그 압살롬을 따라갔었던 수많은 사람들, 그 쿠데타가 일어났을 때에 그 상황들을 보면 또 내 친척들이 나를 멀리 섰다라는 것은 그때의 상황을 살펴보면은 아, 이제 다윗은 끝났다. 모든 기세는 다 이제 기울어져서 이제 압살롬이 모든 것들을 다 통치하게 될 것이고 이제 늙은 종이호랑이밖에 되지 않는 그 다윗은 이제 우리는 멀리 해야 된다. 이익과 그런 자신의 이익에 대한 논리 판단으로 그렇게 선택하고 다윗을 버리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다윗은 직접 경험하면서 굉장히 속이 쓰리고 아, 이렇게 끝나는 것인가 라는 생각도 했을 것으로 여겨지죠. 그만큼 마음이 힘들었기 때문에 그 힘들었던 마음을 그대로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그러면서 12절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며 종일토록 음모를 꾸밉니다. 정말 자신은 이제 말년이 돼서 이제 어느 정도 성숙의 단계에 이르러서 자신의 잘못도 알고 과오도 알고 이제는 이제 노련해지고 더 이제 하나님 앞에 추악한 모습으로 나아가지 않기 위해서 발버둥 치다 보니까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는 그 마지막 인생의 그 거기까지 이제 갔었는데 여기 보면은 내 생명을 찾는 자, 다윗이 압살롬에 쫓아왔을 때 도망가게 되죠. 예루살렘 성을 이제 시온성을 떠나가게 되죠. 자, 그런데 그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헤아리고 하고 괴악한 일을 말하고 소문을 내는 거죠. 이제 다윗의 시대는 끝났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더 이상 다윗에게 어떠한 희망도 갖지 못하도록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은 13절 나는 못 듣는 자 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 다윗이 여기에 있는 말씀처럼 13절 말씀처럼 못 듣는 자입니까?
아니죠. 듣는 자죠. 그리고 또 말 못하는 자입니까? 아니에요. 말하는 자예요. 근데 듣지 못한 자처럼 저들이 저렇게 나를 모욕하고 음해하고 끝이다라고 말하는 그 모든 것들을 안 듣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 또 내가 여기 이렇게 번듯하게 살아있다. 나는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싶어도 말하지 않고 꾹 참는 거예요. 저는 이거 묵상하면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 드라마를 한 번도, 정말 한 번도 이 드라마를 한 번도, 정말 한 번도 안 봤는데 그 장면은 수많은 소위 말해서 짧은 동영상, 짤이라고 하죠. 그 동영상을 제가 봤어요. 그래서 너무 인상 깊어서 딱 이와 같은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발리에서 생긴 일 혹시 드라마 보신 분 계세요? 오래전 드라마죠. 거기 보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멋진 잘생긴 조인성이라는 배우가 있습니다. 조인성이 이렇게 전화하면서인가 이렇게 울먹이면서 이렇게 연기를 하는데, 그 유명한 짧은 동영상 그 짤이 어떤 짤이냐면은 아시죠? 이 주먹, 이 자신의 그 주먹을 그 울부짖으면서 막 하는데 막 눈물을 흘리면서 막 절규를 하면서 그 울음을 참고 밖으로 그 소리가 이 전화상으로 이렇게 드러나지 않기 위해서 이 큰 주먹을 입에다가 이렇게 딱 이러면서 연기를 하더라고요. 네, 제가 이렇게 연기를 할 때마다 늘 빵빵 터져서 이렇게 웃으시고 고개를 숙이시는 분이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완전히 그런 모습이에요. 다윗이 정말 들어서 정말 화가 나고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고 싶어도 말하지 않고 정말 그 주먹을 가지고 입을 딱 틀어막으면서 꾹 참고 있는 저는 그 모습이 여기서 막 느껴지더라고요. 얼마나 화가 났을까? 얼마나 막 울화통이 막 치밀어 올랐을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참고 자기는 입을 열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모든 원수는 누가 갚아주세요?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다 맡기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마지막 이 말년에 다윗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이렇게 지내오면서 사울 왕의 어떤 모습을 보게 되면은 자신을 이유 없이 까닭 없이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연신 도망 다닙니다. 아주 어릴 적부터 시작해서 30세에 왕이 오르기까지 계속 도망 다니는 신세가 돼요. 꽤 긴 시간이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길게는 한 15년으로 보고 짧아도 다윗의 17세 정도부터 시작해서 30세까지 한 13년 정도라고 이야기를 해요.
굉장히 좀 긴 시간이에요. 짧은 시간이라고 할지라도 정말 20살 때라고 할지라도 10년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그 긴 시간 동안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거예요. 근데 자신이 분명히 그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죽였어요? 아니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받은 자를 내가 어떻게 내 손으로 그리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한 발자국 물러나고 심지어는 그의 옷자락만 베고 내가 여기 있었지만 내가 당신을 죽일 수 있었지만 사울 왕을 죽이지 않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받은 자 당신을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하면서 그 동굴 속에서 다시 도망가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한 이 다윗, 모든 것들을 다 넘겨가고, 그리고 또 지난 주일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다윗이 가장 싫어하는 자가 있어요. 눈먼 자와 절름발이에요. 그래서 속담이 남아있겠죠. 시온성을 쳐들어갈 때에 그 시온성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다윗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조롱합니까? 우리 성에 있는 눈먼 자 절름발이라도 너와 싸워도 이길 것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다윗이 소위 말해서 꼭지가 도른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저 성을 쳐들어가서 저 성을 정복할 때에 저 성에 있는 제일 먼저 눈먼 자 절름발이를 다 먼저 죽이고 나서 그 이후에 싸움을 하라라는 명령까지 내립니다. 우리가 쉽사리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그들을 찾아서 만약에 죽이려고 할 때에 무기를 든 자가 그 군대, 다윗의 군대를, 하나님의 그 군대를 죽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에 전혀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그 조롱거리의 대상을 만들었었던 그 대상자들을 완전히 없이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요나단과 사랑하는 관계였잖아요. 다윗과 요나단이 사랑하는 그런 정말 자기 목숨같이 사랑하였다라고 한 그 요나단의 그 아들 므비보셋이 쫓겨 도망갈 때에 낙상하게 되죠. 떨어뜨리게 되죠. 한 3살, 2살, 3살 정도의 그 아기를 데리고 가다 떨어뜨리게 됩니다. 근데 잘못 떨어져서 어떻게 돼요? 두 무릎이 동시에 딱 땅에 닿으면서 관절이 다 부셔졌나 봐요. 그래서 양다리를 절었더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그 절름발이를 보게 되면은 그때 그 잔상이 떠올라서 정말 소위 말해서 패 죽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너무나 강하게 들 터인데도 불구하고 소위 말해서 밥 먹기 싫은 사람들, 정말 싫으면 밥 먹기도 싫잖아요. 그런데 자신의 아들처럼 소위 말해서 같이 밥상머리에 앉아서 같이 밥을 먹고 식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참을 수 있는 다윗이었어요. 이제 마지막까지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한탄할 수도 있겠죠. 내 인생 왜 이렇게 꼬여 있나요? 정말 사울을 피해서도 이렇게 살아왔고 정말 힘들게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인생 말년에 이제 편하고 좀 쉬면서 태평성대를 이루면 좋으련만 이게 웬일입니까?
나 할 말 정말 많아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터인데 입을 열지 아니하겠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이런 말을 할까요? 철저히 다윗은 그가 지내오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모든 일들 가운데 그 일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주시는 그 하나님인 것을 다윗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 중에 이런 가사가 있죠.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우리가 이런 모습, 이 다윗의 이런 모습을 좀 닮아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14절. 내가 듣지 못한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13절과 14절 말씀 보면은 나는 내가 무슨 말을 들었는지 나는 모른다. 못 들었기 때문에 내가 딱히 또 할 말도 없다. 그러나 이 말들은 나는 다 귀가 있어서 다 듣지만은 못 듣는 자 같아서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럼 내가 들었다라는 그 인지가 되겠죠? 근데 그 말인즉슨 또 누구도 들으셨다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도 들으셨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15절이 다윗이 말하는 바가 이렇게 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기가 막히죠? 자신은 못 듣는 것처럼 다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못 듣는 자처럼 행세하면서 나는 어떠한 반응도 하지 않겠다. 하지만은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 들으신 하나님이 내게 응답해 주신다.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말씀 드렸죠. 시편 115편과 시편 135편을 보게 되면은 우상숭배에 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우상은 사람들이 만든 수공물이다 라는 표현이 나오게 돼요. 근데 그 사람들이 만든 그 수공물, 사람들이 만든 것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 보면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이런 표현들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졌다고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그죠? 하나님의 형상. 그러면 하나님은 귀가 있어요? 귀가 있어요? 우리와 같은 귀가 있어요? 제가 아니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형상이 없으신 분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들었는데 우리는 귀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표현을 썼죠. 하나님은 우리와 같은 이 모양의 귀는 아니지만은 들을 수 있는 기관인 귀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들을 수 있는 기관인 귀를 만들어 주시고 또 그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것 뿐이에요.
그 기관, 그 기능은 하나님이 들으시는 그 기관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귀의 기관하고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지금 나는 여기에서 나는 귀가 듣는 귀가 있어서 다 듣는데 듣지 않았다, 듣지 않는 것 같아서 라는 표현을 썼지만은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다고요? 다 들으셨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마지막에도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신다라는 것은 들어서 이 모든 것, 나를 음해하고 나를 없이 하려고 했었던, 그리고 내가 마음속으로라도 정말 그 한나가 부르짖었던 그 억울함에 대한 그 부르짖음도 그 술 취한 자처럼 정말 오와와 이렇게 아웅아웅거리니까 너 술 취했냐라는 그런 오해를 받으면서까지 그렇게 정말 그 절규하는, 마치 조인성이 정말 이 손을 이렇게 딱 넣어가면서 아 이렇게 하면서 그 마음의 그 울분을 다 쏟아내는 그 소리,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silent sound, 전혀 들리지 않는 사운드 같은 그런 소리들도, 우리 마음의 소리들도 하나님이 다 어떻게 하신다고요? 다 들으신다고요. 우리의 소리를 다 들으신다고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다 응답해 주신다. 저는 우리의 이 삶이 다윗의 이 모습처럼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지금부터 앞으로 인생을 계속해서 살아나가더라도 길게는 50년 넘게도 살 수 있어요. 그죠? 뭐 맥시멈으로 잡아서 50년이라고 우리가 했을 때 한 100살까지 산다고 기대 수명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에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그 인생과 앞으로 살아온 인생을 이렇게 쭉 펼쳐서 보게 되면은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고 행하셨던 이 모든 일들이 뒤에서도 많이 반복이 될 거예요. 그러나 또 다르게 앞에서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던 그런 모든 일들이 뒤에서 막 펼쳐지기도 할 거예요. 지금은 좀 평화롭게 지내왔지만은 우리가 앞으로는 그 평안함이 계속 지속될 수도 있고 정말 갑자기 역경이 몰아쳐서 정말 그 넘실거리는 그 파도의 한가운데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우리는 정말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욥을 봐도 알 수가 있잖아요. 그 욥이 정말 편안하게 잘 이렇게 지냈지만은 그가 갑자기 그 시험대에 오르면서 어떻게 했어요? 재산도 다 잃고 자녀들도 다 죽고 아내도 떠나가고 그와 같은 정말 이런 일이 정말 도대체 있을 수 있을까라고 했는데 그 인생의 마지막에 이렇게 피면서 제가 욥기 마지막 절을 가장 좋아한다고 그랬죠. 나이가 들어서 죽었다. 나이가 차서 죽었다라는 표현이 나오게 되는데 그 모습처럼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지만은 그 뒤에 있는 이 우리의 앞으로 펼쳐질 이 미래의 모든 이 삶의 가장 중요점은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응답해 주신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어도 우리가 억울하고 원통하고 분통하고 정말 이 생명 데려가달라고 막 울부짖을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거죠. 근데 그 응답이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원하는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응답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응답이 시간이 지나면 왜 이런 응답을 하셨는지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이죠. 다윗은 이와 같은 것을 기념을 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그 기도의 응답이 기억하게 될지 우리가 좀 기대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짧게 우리 함께 통성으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